모두가 언제나 승리를 원합니다만 오늘의 1승은 의미가 남다르겠습니다. 생존과 강등의 갈림길에서 과연 어떤 드라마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저희와 함께 확인하시죠. 이번 경기의 무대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홈구장 올드 트래퍼드입니다. 7만 5천 명이 보내는 압도적인 열기가 느껴지는데요. 왜 꿈의 구장이라고 불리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은 멋진 분위기입니다.
오!
온슛! 지금 건 정말 잘 막았는데요.
상대를 읽고 있었네요. 정말 대단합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선 큰 키로 승부를 보려고 하는데요.
여기서 파울이 나왔습니다. 박스 바깥쪽입니다. 스루 패스.
흐름이 좋은데요.
파벨 네드베드 크로스.
와! 아직 있어요. 와!
직접 때리나요? 때리나요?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PSV 에인트호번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요한 크루이프 세컨 볼 잘 밀어넣습니다.
위치 선정이 굉장히 좋았어요. 세컨 볼을 예상하고
자, 위험한데요? 빨리 빠져나와야죠. 네드베드, 토미야스 타케히로, 요한 크루이프. 어떻게 할까요? 레이카르트, 필리포 인자기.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네드베드, 루드 굴리트, 역습입니다. 호나우지뉴, 호나우지뉴 제치고 나갑니다. 중앙 쪽으로 들어갑니다. 찔러줍니다. 아, 예측하고 있었나요? 호나우지뉴 움직임을 봤는데요. 공간을 노립니다.
아, 측면 비어 있어요.
제쳐냈고, 자, 여기서 슛! 일단 걷어냅니다. 세도르프, 루메니게 앞으로 찔러줍니다. 네드베드, 레이카르트, 프랭키 데용, 레이카르트, 요한 크루이프. 자, 갑니다. 자, 세컨 볼인데요.
페인트로 상대 타이밍을 뺏고 슈팅까지 잘 이어가 봤습니다만 아쉽습니다.
요한 크루이프 과감하게 때려봤습니다. PSV 에인트호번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일단 뒤로 돌리는데요. 축구 선수가 누릴 수 있는 모든 명예와 영광을 누리고 있는 위대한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뒷공간으로 파벨 네드베드. 자, 연결될까요? 루드 굴리트, 파벨 네드베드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릴리앙 튀랑, 레이카르트, 요한 크루이프 왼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오, 이거 좋은데요.
직접 몰고 갑니다. 자, 수비가 붙은 상황에서 드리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선 여기서 역습을 노리려는 것 같은데요.
예, 상대의 뒷공간을 한 번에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볼을 빼앗고 나서 롱패스로 빠르게 연결하려고 할 겁니다.
그렇습니다. 어떻게 공격이 진행이 될지, 의도대로 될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루드 굴리트 슈팅! 골라소! 원더골이 나옵니다.
멋진 플레이에 이은 대단한 골!
여기서 동점이 됩니다.
좋네요. 점입가경 점점 재밌어지는데요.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강팀끼리의 경기에서는 원더골이 터지기를 기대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런 기회가 자주 있는 건 아니거든요. 기회가 왔을 적에 결정을 지으면서 동점을 만듭니다.
파벨 네드베드 공을 빼앗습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음바페,
자, 이건 있어요.
네드베드, 요한 크루이프. 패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비에이라 오른쪽 잘 봤습니다. 토미야스 타케히로 흐름을 끊었습니다. 레이카르트, 프랭키 데용 공간을 노립니다. 공간 비었습니다. 네드베드
There will be 1 minute added time.
공격 전개 대단히 빠른데요.
공을 빼앗고 버텨냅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중앙에서 왼쪽을 봅니다. 살짝 올리는 패스. 위험 지역으로 이어집니다.
있어요.
들어갔습니다. 역전에 성공합니다. PSV 에인트호번 여기서 전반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한 골차의 팽팽한 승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두 팀 모두 골 장면이 많이 나왔던 전반전이었습니다.
네, 하프타임을 맞아 공수 밸런스를 어떻게 조정하고 나오는지에 따라 후반전 양상이 결정될 것 같습니다.
Please make sure to watch the screen for an information bulletin from the Regional Police Department.
한 골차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 이어드립니다. 프랭키 데용, 튀랑 오른쪽 측면으로 프랭키 데용, 호나우지뉴 던지기 기회가 주어집니다. 레이카르트 슛! 추가점을 올립니다. 두 골차로 도망갑니다. 요한 크루이프 멋진 원투 패스에 이어서 골입니다. 아, 끊어집니다. 골키퍼와 1대1 상황.
슛!
슈팅!
아!
토미야스 타케히로 아슬아슬했습니다. 잘 넘겼습니다. 프랭키 데용, 네드베드 반대쪽 사이드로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필리포 인자기. 필리포 인자기 오른쪽으로. 수비가 차단했습니다. 프랭키 데용 제치고 나갈 수 있을까요?
찔러주는데요.
슛! 한 골 더 들어갑니다. 추가골입니다. 크루이프 여기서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멋진 활약을 선보입니다. 역습 슛! 페트르 체크! 자, 루즈볼 나왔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토미야스 타케히로, 네드베드.
받을 수 있을까요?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소유권 가져옵니다. 호나우지뉴, 프랭키 데용,
바로 압박이 들어오네요.
PSV 에인트호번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